자, 안녕하세요. 주식클라쓰 내일정시입니다. 오늘 12월 10일이고요. 오늘 엄청 많이 올랐습니다. 배경화면 좀 화려하지만은 황소가 곰을 이겼죠. 오늘 하루만 놓고 보면 <laughs> 상당히 좀 그럴 수 있는데 글쎄요. 시장은 여러 가지 이유를 가지고 상승을 하게 되는데 금투세 부분도 물론 예정된 일정이었습니다만은 크게 작용을 했다 볼 수 있고 요거 표는 금투세 국회에서 소득세법 일부 개정 법률에 대한 300석 중에서 204석이 찬성을 하면서 통과된 내용을 보여주는 표면입니다. 시장은 사실 오늘 하루만 놓고 보면 거의 뭐 어제 우리나라가 이제 어떻게 보면 탄핵 정국이라는 표현이 맞을까요? 네, 지난 주말에 부결 이후에 많이 빠졌습니다만은 일정 부분 2%. 근데 조금 특이점은 뭐냐면 오늘 해외 시장에서 과연 한국이 오를 만한 재료는 처음에는 없었어요. 그죠? 물론 미국이 오른다고 그런 건 아닌데 사실 미국은 밤새 조금 차익 매물이 나왔었단 말이에요. 나왔었는데 제가 한 가지씩 퍼즐을 찾아보면, 자, 오늘 장 같은 경우는 결과론적이지만은 이 결과를 알아야 내일장 그리고 앞으로를 볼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러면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수가 조금 2%면 어제 빠질 때는 대략 한 2.8%. 이 정도는 그냥 갸우뚱, 삼성 하이닉스 많이 오른 게 아니니까. 근데 코스닥 같은 경우는 5.5%가 올랐어요. 반대로 생각하면 코스닥은 하루 전날 5%가 빠졌으니까 이렇게도 볼 수 있는데, 한 가지 조금 더 고무적인 특징은 뭐냐 하면 약간은 보는 관점에 따라 조금 다를 수가 있는데, 오늘 코스피와 코스닥의 상승 종목 수를 보면 코스피가 878개 상승에 48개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은 무려 1591개 종목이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75개 정도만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 표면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가 많이 올랐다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중소형주는 코스피에도 있지만은 아무래도 코스닥이 좀 많기 때문에 제가 오늘 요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첫 번째 이슈는 아무래도 금투세가 폐지된 것 자체가 사실 가장 큰 작용을 하지 않았나. 오늘은 몇 가지 재료가 있는데 어쨌든 이걸 우리가 뭐 특별히 좋아할 필요는 없습니다. 현재로서의 대한민국의 상황에서 놓고 보면. 하지만 이미 예정된 일정이었고 오늘이 국회 정기국회 마지막 날이라서 그래도 금투세를 폐지한 부분에 대해서 개인절의 중소형주가 어느 정도 반등했지 않나, 일단 그렇게 쇼커버가 나왔다 추정할 수 있는 거고, 두 번째 재료는 장 초반부터 보면 우리나라 증시가 그 화장품주가 많이 올랐었어요. 그렇죠? 화장품주는 장 출발하자마자 많이 올라갔습니다. 뭐 대표적인 중국 관련 화장품주라 볼 수 있는 코스맥스 같은 기업들이 이제 그런 글이 이제 장이 출발하자마자 실제적으로 많이 올랐어요. 화장품주하고 또 예를 들어서 대표적으로 화학주가 있겠죠. 예, 대한유화 같은 종목들이. 그러면은 이거는 코스피 대형주란 말이에요. 대한유화는 뭐 크지 않군요. 뭐 롯데케미칼 볼까요?
코스피 2조 6천억짜리가 10%가 올랐다는 거는 이제 두 번째 이슈 중에서 중국이 어제 장 마치고 금융통화 완화 정책을 사용하는 쪽으로 기사가 좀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중국이 12월 11일부터 중앙경제공작회의가 비공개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어느 정도 일리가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 놓고 봤을 때는 중국도 내수 살리기니까 약간 중국 관련된 섹터, 대표적인 게 아까 봤던 대로 화장품주가 있을 거고 화학주가 있을 거고 그리고 철강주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약간 뭐 오늘 보면 물론 쇼커버 성격도 있습니다만은 사실 오늘 장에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를 보게 되면 세 종목을 보게, 하이닉스, 삼성전자, LG엔솔을 보면 되면 대형주로 큰 돈이 들어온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코스닥 시가총액 1위, 2위, 3위 종목은 별로 오르지 않았고 금투세 이슈와 관련이 민감도가 높은 중소형 개별주, 특히나 코스닥. 자, 요거하고 예, 요런 게 좀 있고, 그 다음에 화장품이 있고, 중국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 요 내용인데, 그래서 실제로 중국 본토도 저 내용은 어제 장 마치고 나온 내용이에요. 어제 오후 2시 정도에. 그래서 홍콩은 어저께 반영이 됐었고, 오늘 장 초반에 올랐다가 차익매물로 나왔습니다. 중국도 마찬가지죠. 근데 이게 나왔다고 해서 얘네들이 정책이 바뀌는 건 아니에요. 중국이 요 9월 달에 장이 올라갈 때는 그냥 돈으로 밀어붙여서 올린 거고, <laughs> 돈을 많이 샀다기보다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정치 활성화 대책의 명목으로 매수주만 넣는다든지 그런 게 좀 있고, 세 번째는 뭘까 생각을 해봤더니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좀 크게 될 사안이 많고 지금도 되게 전국 혼란입니다. 근데 어느 정도 물론 이 안이 국민의힘의 안 자체가 민주당에서 받아들일 가능성은 저도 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뭔가 14일 날 주말에 2차 탄핵안 관련 투표를 앞두고 국힘이 여당이 움직인다는 거죠. 그런 거에 대해서도 시장에서는 일정 부분 그런 게 있는 겠죠. 야, 이 정도가 된다면 14일 날 12월 14일 날 탄핵안 관련 투표를 했을 경우에 이번과 지난번 같은 경우는 아예 투표도 못하고 끝났지만은 이번 같은 경우는 될 수도 있지 않겠구나. 그게 되는 게 호재인지 악재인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다만 시장은 뭔가의 결을 원하는 게 있어요. 된다고 해서 또 대한민국이 갑자기 이 어지러운 세상이 뭐 마무리되지는 않을 겁니다. 계속적으로 속보가 나오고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사상 초유의 사실 이런 사건들도 마찬가지잖아요. 대통령이 아마 한국 헌정 역사상 대통령이 출국 금지 당하는 경우는 저도 잘 못 본 것 같아요. 아마 처음일 수 있는데 그만큼 지금 우리나라의 정세는 되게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도 없잖아 있어요. 그런 상태에서 환율 같은 경우가 어느 정도 어저께 지금도 움직이고 있긴 있는데 환율 시장 같은 경우가 조금 진정된 것도 일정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기승전으로 계산하게 되면 오늘 왜 올랐어요 라고 묻는다면 가장 크게 놓고 보게 되면은 이걸 올랐다고 해서 여기가 바닥이다, 앞으로 이제 위만 봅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정도의 팩트는 아닌 것 같아요. 금투세는 아시겠지만은 폐지가 되는 거였고, 어차피 폐지했지만은 이거는 야당의 판단에 의해서 된 거고, 대신 여당이 주장했던 상법 개정안, 소득세법, 상속세법 같은 거는 전혀 통과가 안 됐습니다. 안 됐고, 또 그러니까 금투세는 어떻게 보게 되면 일정 부분의 그 확인 사살용 매수가 되는 거고, 자, 두 번째 이슈로 볼 수 있는 중국 관련 이야기는 이제는 뭐 중국이 좋아지는 건데, 물론 처음에 움직이는 거는 화장품주 위주로 움직일 수는 있어요. 처음에 움직이는 거는. 근데 다른 한편으로 생각하게 되면 <clears throat> 우리나라가 아무리 그래도 중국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중국의 경기가 좋아서 우리가 쉽게 말해서 중국의 증시가 나빠가지고 좋을 건 없어요. 조금 다르죠. 일본이 좋으면 일본으로 자금이 많이 몰려갔는데, 근데 중국은 우리랑 외국 입장에서 놓고 보면 같은 EM 지수에 있죠. MSCI. 그러니까 중국 증시가 마냥 무너지는 건 우리한테는 좋은 건 아니에요. 우리나라도 여전히 중국보다 이제 미국 쪽으로 매출의 비중을 많이 늘리고 있고 수출 비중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합리적인 근거가 우리나라 증시가 올해 1월 달에도 올해 연간 내내 꼴찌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올해 1월 달에도 꼴찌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다른 나라는 다 연초효과를 볼 때 우리는 꼴찌. 이때 어떤 상황이었냐? 잘 아시겠지만 이때 중국이나 홍콩이 박살날 때예요. 그러니까 거꾸로 해석하게 되면 요 재료는 사실 우리가 증시를 투자하는데 어떻게 보기엔 선택할 수 있는 게 잘해야 화장품주 정도. 화학이나 철강 같은 게 올라온다 하더라도 그게 뭐 갑자기, 왜냐면 화학 철강 같은 경우는 공급 과잉으로 무너진 섹터잖아요. 2차전지 지금 소재들이 공급 과잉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반도체도 마찬가지거든요. 공급 과잉으로 인한 불확실성이니까. 다만 와이드한 시장이란 거는 상당히 복잡한 그 메커니즘을 가지고 움직이게 되는데, 와이드한 관점으로 놓고 본다면 25년도 넘어갈 때 미국과 중국은 계속적으로 tariff war, 관세 전쟁을 계속 진행한단 말이죠. 그럼 중국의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는 거고, 중국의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면 전 세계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는 거고, 전 세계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면 우리가 수출을 해야 돼서 수입을 해야 될 국가들, 뭐 예를 들어서 방산이면 방산 뭐든지 간에, 조선이면 조선 뭐든지 간에 상대 수입국에 대한 성장률이 떨어지게 되면 또 그게 예, 왜? 예? <laughs> 얘기하죠. 대신 미국은 또 가장 강력한 나라이기 때문에 오히려 미국 쪽으로 자금이 쏠리고 그런 메커니즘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승전 제가 조합을 해보면 오늘 장이 왜 올랐습니까? <laughs> 라고 결론 아닌 결론을 내려보면 오늘 장은 많이 빠진 데 따른 불확실성, 많이 빠진 데 따른 그냥 반발성 매수였다 볼 수가 있고요. 또 하나가 오늘 같은 날에 진짜는 뭐 어떤 게 필요했었냐 하면 외국인들이 실제적으로 주식을 많이 사야 돼요.
예, 근데 지금 우리나라 장의 수급을 한번 보시면 실제적으로 개인 투자가들이 매매를 많이 파는 것 외에는 외국인들은 거의 반응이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연기금이 막 사느냐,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은 여전히 누가 보더라도 가시밭길을 걷고 있다는 거는 생각을 하고 보셔야 되고, 다만 오늘 영상에서 남겨드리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 시장은 이런 것도 있어요. 뭐 중국 빼고 금투세 빼고 이제 우리나라만 놓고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제2의 계엄이 나온다든지 아니면은 뭐 그런 거까지가 나오지 않는 이상, 뭐 계엄이란 상태는 뭐 사실 있으면 안 되겠지만 그런 까지 나오지 않는 이상 어느 정도의 이제 정치적 불확실성에 대해서는 시장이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뭐 V자 반등의 급반등 같은 경우는 현재로서는 어려운 게 누가 보더라도 마찬가지인데, 극심한 공포 12월 3일 이후, 그쵸? 정확히 12월 3일입니다. 12월 3일 11시죠. 맞죠? 예. 12월 3일 이후 이어져 왔던 일주일 동안 이어져 왔던 극한 공포는 조금 진정된다고 보고 일정 부분 종목별 대응 쪽으로 보셔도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예를 들어서 야, 이제는 그러면 다 됐으니까 뭐 삼성전자 반도체는 좋고 꼭 그런 걸 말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시장 관점에서 묻지마 투매는 조금 진정될 수 있는 파워를 보여줬다. 예. 그렇게 보게 되면 사실 큰 종목, 우리가 말할 때 뭐 현대차면 현대차, 뭐 큰 종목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뭐라고 할까, 뭐 급락에 따른 반발 매수 정도로만 끝나는 거고, 오히려 결정적으로 탄핵 그 이전 수준에서 원래 강했던 섹터들, 예, 탄핵 그러니까 계엄령 상태 그 이전 수준에서 원래 강했던 섹터들이 조금 강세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뭐 그 대표적인 게 아무래도 저는 계속 이쪽 섹터를 계속 바라보는데, 그 대표적인 게 요런 종목이 포진되어 있는 뭐 이렇게 전력 인프라도 될 수 있고, 또 하나가 그 이전에 원래 강했던 뭐 조선 섹터가 될 수도 있고, 아주 산발적으로 말이죠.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고, 또 그 이전에 강했던 섹터 중에 하나가 제가 판단할 때는 바이오도 해당이 됩니다. 특히나 바이오는 지금 말씀드린 모든 세 가지 조합을 봤을 때 가장 개인들의 투심이 심각하게 작용을 하고 또 조금 됐을 때 완화되는 작용이기 때문에 그 방법으로 한번 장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그림에서는 여전히 시장은 한국은 글로벌 증시에서 꼴찌를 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금투세 폐지는 환호할 재료는 아니지만은 한 번 더 확인하는 관점에서 오늘 증시가 환호를 했다. 앞으로 겪어야 될 산은 많지만은 정치 리스크에서 그게 시장이 어느 정도 일주일이라는 시간을 가지면서 이제 인지를 했다. 예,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도 화이팅입니다.